안녕하세요. 고해형 이시아예요. 오늘은 오랜만에 촬영이 없는 날이라서 제가 이렇게 김밥을 먹으면서 힐링하고 있는데요. 음, 너무 맛있다. 음, 음, 맛있다. 그래도 드라마 촬영 중인데 관리 안 하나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관리를 안 하겠습니까? 맛있게 먹는 만큼 관리도 정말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이건 제가 요즘 챙겨 먹는 항산화 제품 자보티바예요. 일명 브라질 포도라고 불리는 자보티카바로 만든 제품이에요. 여배우 선배님들도 관리 비법으로 이걸 드신다고 하는데 주스로 마시면 비싸다고 하는데 이렇게 먹으니까 간편하고 좋더라고요. 또 환불 제도도 있어서 접근하기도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루 두 알 챙겨 먹어주면 되거든요. 음. 아, 얘가 은은한 베리 향이 나서 먹기 편해요. 사이즈도 작아서 삼키기도 쉽고요. 오늘의 관리 이렇게 끝입니다. 참 간편하죠? 촬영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하루 두 알씩 먹고 시작해요. 얘가 별명이 은근 많은데요. 브라질에서는 장수의 상징인 거북이가 이 열매를 많이 먹는다고 해서 거북이 열매라고 부른대요. 자보티카바 껍질 속에는 안토시아닌, 폴리페놀 등 항산화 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특히 안토시아닌 같은 항산화 성분은 저속 노화에 도움이 되는 걸로 이미 유명하잖아요. 거북이가 장수의 상징인 것처럼 자보티바가 노화 속도를 느리게 해주는 성분을 가득 품고 있는 거죠. 약간 평행이론 같은 느낌? 그리고 아무리 열심히 관리하는 저도 해가 지날수록 막 옆구리나 <laughs> 허벅지 막 군살들이 쌓이는 게 느껴지는데 그게 다 노폐물이 배출되지 않아서라고 해요. 근데 이 자보티바에 있는 항산화 성분과 고품질 식이섬유들이 노폐물 배출까지 싹 빠져나가게 도와준대요. 그러면 붓기도 줄고 몸도 가벼워질 수밖에 없는 거죠. 저속노화와 체내 노폐물 배출에 도움이 되는 자보티바 꾸준히 챙겨 드시고 군살 관리해보세요. 안녕!
브라질 포도가 저속노화에 좋다니 어, 정말 새로운 정보인데요?
맞아요. 요즘 날이 추워져서 몸도 둔해지고 무겁게 느껴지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네, 저도 정말 아침마다 이 이불 밖으로 나오는 게 힘든데, 근데 이게 기분만 처지는 게 아니라 몸도 늘어지고 막 군살이 붙더라고요.
아, 맞아요.
그럴 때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브라질에서 나는 브라질 포도 자보티카바 추출물로 만든 자보티바인데요. 자보티카바 껍질 속에 안토시아닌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저속 노화 열매로 뜨고 있대요.
되게 재밌는 게 이 별명이 거북이 열매래요.
오, 네.
귀엽죠? 네, 브라질에선 장수의 상징인 거북이들이 이 열매를 많이 먹어서 거북이 열매라고 불린대요.
와, 저속 노화와 거북이라 이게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 저는 많은 선배님들이 이 열매를 주스로 드신다는 걸 에스엔에스에서 본 적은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굉장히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그거는 거북이 주스라고 부르긴 하더라고요.
어, 약간 그 우리나라 엄마 손 김밥 같은 느낌.
아, <laughs> 근데 또 이게 주스는 가격대가 좀 나가더라고요.
<laughs>
이 제품도 좀 비싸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가 또 가성비를 꼼꼼히 따지는 편이거든요. 이 자보티바는 주스보다 훨씬 섭취가 간편하고 가격도 저렴해요. 하루에 한 번 딱 두 알씩만 챙겨 먹으면 되고요.
네, 음, 이게 특유의 그 베리 향이 어, 은은하게 난다고 하거든요.
아,
한번 먹어볼까요?
색깔도 너무 예쁜 보라색이네요. 먹어볼게요. 아, 이건 알약이 진짜 작아서 물 한 모금에도 잘 넘어가네요.
그쵸? 거기에 항산화 성분과 식이섬유까지 더해져서 몸속 노폐물 배출에 도움을 준대요. 저속 노화를 하면서 몸도 가볍게. 정말 좋죠?
이 겨우내 쌓인 옆구리 군살들도 같이 가벼워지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도 자보티바로 노폐물은 비우고 몸은 가볍게 겨울을 준비해보세요.